자, 지학신 4과 분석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족과 함께한 특별한 런던 여름여행. 자, there's always an air of excitement. 자, 항상 뭐다? 어떤 설레임이 가득 차다는 거야. 자, 여름방학을 둘러싸고 있는. 자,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surrounding 대체. Surrounded 안 됩니다. 자, 그리고 this one in particular. 자, 이번이 특히보다 holds a special place in my heart. 나의 마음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자, 부모님과 내가 travel to London, 런던으로 여행을 갔지. 자, travel. 자, 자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여기 전치사 붙었지. 자, 뭐 하기 위해? 자, 나의 어떤 그 형을 방문하기 위해. 자, visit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를 쓰지 않지. Visit to. 그래서 자, who was there as an exchange student? 그래서 교환학생으로 그곳에 있는 어떤 형을 방문하기 위해서 자, 런던을 여행했다는 거야. 자, the days I spent exploring the city. 자, 내가 보냈던 하루하루가 자, spend 시간 ing가 돼. spend 시간 ing. 이게 to가 되면은 해석상 어색해. 그래서 나의 가족들과 그 도시를 탐험하면서 내가 보냈던 하루하루가 자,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were이 되지. 자, were undoubtedly the sweetest moments. 그래서 모든 것들 중에 보다 가장 달콤한 순간들이었지. 자, 여기에 런던에서 보낸 어떤 그 여행에 있어서의 자, 몇 가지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자, TOLET 표지판에 대한 오해로 생긴 유쾌한 에피소드. 자, walking around the area. 자, 우리가 머물고 있던 그 지역의 주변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어야 되는데 전치사 in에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지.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in이 없으면은 문법상으로 틀린 문장이 돼. in 반드시 있어야 돼. 그 다음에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이 돼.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이 되고 같은 게 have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이 돼. But 이하에 뭐가 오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But 이하에 뭐가 오는지 잘 보셔야 돼. 얘는 동사 원형이고 얘는 to부정사와. 해석은 어쩔 수 없이 뭐뭐 하다. 그래서 이 지역을 이제 거닐면서 I couldn't help but notice, 내가 몇 가지 그 간판을 어쩔 수 없이 보게 됐다는 거지. 자, 길거리에 있네. 자, 이때 read네 뭐뭐라고 쓰여져 있는 이 말이야. 그래서 TOLET라고 쓰여져 있네. 그치? 자, 그런 간판을 봤지? 얘가 지금 이렇게 되겠지. 자, 처음에 I assumed that, 나는 다음과 같이 생각했거든. 얘는 명사절이고, 자, 뒷문장이 완전 자, what을 쓸 수 없겠지?
자, 이런 간판에 그 I가 뭐다 빠졌다라고 생각했어. 자, 그리고 또 내가 다음과 같이 생각했는데, 자, 영국은 was incredibly toilet friendly. 자, 그 놀랍게도 뭐다? 그 toilet friendly니까 화장실에 친화적인 이 말이니까 화장실을 잘 갖춘 나라라고 여겼다는 거지. 자, excitedly share my thoughts. 나는 굉장히 이제 그 흥분해서 내 생각을 형과 공유했지. 자, 우리가 다음과 같이 말했단 말이야. 자, mention은 타동사기 때문에 뒤 전치사 쓰지 않습니다. 뭐 about 같은 거 안 써. 자, 뒤에 목적어 that절이 있기 때문에 mentioning이 됐고 이게 mentioned 되면 안 되겠지? 자, 어떤 말을 했냐면 it seemed like London. 자, it seemed like London had many public restrooms. 자, 뭐뭐인 것 같은데 여기 지금 that 생략이고, 예, that 생략이고. 자, seem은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이 안 돼. Was seemed. 알겠지? 자, 마치 뭐뭐인 것 같다 이 말인데 뒤에 목적어 있을 때, 자, like 자리에 alike 안 되지? 그래서 that 이한 것 같은데 뭐냐면 런던이 굉장히 많은 어떤 그 공중 화장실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자, 내가 이제 다음과 같이 설명했지. 뭐냐면 toilet가 actually mean 실제로 for rent in Britain English. 자, 영국 영어에서는 임대 중이라는 의미라고 설명해 줬다는 거야. 네? 자, 그거 설명하기를. 그 형이 이제 이렇게 설명해 줬다는 거 이제. 자, it was one of the funniest moments. 자, 이것은 가장 그 재밌는 어떤 순간들 중에 하나였는데, 자, 우리 모두를 웃게 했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 자, 이때 leave의 목적 보어가 지금 laughing이 된 거고, 얘가 지금 자동사 ing야. 자, 목적 보어 자리에 자동사 pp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자, left가 되면 틀려. 그리고 one of 복수명사. 있습니까? 자, 대형 박물관에서의 시간 여행과 문화 체험. 자, after having breakfast. 자, 아침을 먹고 나서, 자, after가 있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과거를 써도 괜찮아. 자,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우리가 뭐냐? British Museum으로 향했지. 자, it has impressive collection. 자, 전 세계로부터 이제 인상적인 어떤 소장품들을 가지고 있어. 자, I was delighted to see. 자, 나는 전 세계 유명한 그 로제타석을 보게 돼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자, I read in the world's history textbook. 자, 나는 세계사 교과서에서 다음과 같은 거를 읽었어. 자, 명사를 대시고 이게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은 안 되겠지?
자, 그것이 was the most important clue, 가장 중요한 단서라고 이제 읽었는데 for understanding ancient Egyptian writing system, 이집트의 어떤 고대 이집트의 문자 체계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단서라고 내가 뭐다 교과서에서 읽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read의 목적어는 지금 that절이 됐고, 그래 중간에 지금 전치사구가 지금 삽입된 거야. 자, 우리 탐험 계속됐어. 자, 그리고 it led to us. 아, it led us to. 자, lead 목적어 to. 어디 어디로 이끌다 뜻이야. Lead A to B. 자, 이때 to는 전치사죠. 자, 전치사가 되고 A를 B로 이끌다. 자, 우리 탐험이 계속됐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자, display of Egyptian mummy. 그래서 이집트의 어떤 미라 전시실로 이제 이끌었다는 거지. 자, witnessing ancient mummies. 그래서 고대의 미라를 자, in person 직접 이 말이고 직접. 고대의 미라를 직접 보는 것이 자, 동명사 주어 단수. 이게 매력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자, fascinating 감정분사고 사물을 수식하기 때문에 ing가 돼. 여기에 fascinated 안 돼. Fascinated 안 됩니다. 자, 그러나 자, I felt a sense of sympathy. 나는 자, 이런 어떤 그 미라에 대해서 자, 뭔가 이제 연민을 느꼈는데 이런 어떤 미라가 자, being exhibited. 자, 그 전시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연민을 느꼈다는 거야. 자, 이때 앞에 있는 these mummies는 자, 전치사 for의 목적어가 지금 being exhibited 얘가 되게 돼. 근데 이 these mummies는 뒤에 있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돼. 얘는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이 미라들이 전시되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 연민을 느꼈다는 거야. 자, 뭐 앞에? 외국인들 앞에. 자, 낯선 땅에서. 자, 다음으로 우리는 그 Greek Parthenon Temple. 자, 그리스의 어떤 그 파르테논 신전으로 갔지. 그리고 그것의 조각상을 탐험했어. 자, while the temple itself. 자, 이때 itself는 강조. 자, 완전한 문장에 뭐 itself, myself 이런 게 들어가면 그냥 강조야, 강조. 그래서 그 신전 자체는 is a copy, 복제품이긴 하지만 그런 반면에 자, 몇몇 그 석재들과 많은 어떤 조각상들은 were actually brought from Greece, 그리스부터 실제로 뭐다 가져다 진 거지. 자, 이런 어떤 그 조각상들, 자, 매끄러운 어떤 그 흰색의 대리석으로 이제 만들어진.
자, 이런 어떤 조각상들은 자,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지금 were였지? 복수 were. 자, were elegant, 우아하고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자, after a coffee break. 그래서 커피 휴식을 잠시 했지. 자, 엘리자베스 2세 여왕 때의 어떤 그 중정에서 자, 아름다운 어떤 그 천장 아래 있는 자, 그리고 나서 we stop by. stop by는 들르다 이 말이야. 들르다. 어디에 들렀냐면 Chinese gallery에 들렀다는 거지. On our way to. On our way to는 이제 뭐뭐로 가는 도중에 한국관으로 가는 도중에 Chinese gallery에 들렀다는 거야. 고대 중국의 어떤 전사들. 자, 근데 이 모든 사람들이 뭐다? 그 진흙으로 된 어떤 말을 타고 있었지. 자, 이게 지금 일종의 분사 구문인데 자, 앞에 있는 이 주어와 얘가 지금 다르기 때문에 자, are이 지금 들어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얘는 riding은 타동사 ing가 되는 거야. 자, 여튼 이제 모든 그 이 전사들이 뭐다? 그 진흙으로 된 어떤 말을 타고 있었지? 타고 있는 이 고대의 자, 중국의 전사들이 were fascinating, 굉장히 매력적이었지? 자, 흥미로웠다라는 어떤 그 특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ing가 됐고, 그래서 여기에 fascinated에서 ed가 되면 안 돼. 그러면 감정 변화를 나타내겠지? 자, 우리가 한국관에 들어섰을 때, 자, my attention was immediately captured. 자, 나의 관심이 사로잡혔지? 자, 뭐에 의해서? 자, 사랑방에 의해서. 자, seeing the 사랑방 made from tree. 자, 한국으로부터, 한국에서 가져다진, 나무로부터 만들어진 사랑방을 보는 것이, 그치? 자, 주어가 seeing, 동사는 surprise. 자, 이거 지금 동사로 쓰인 거야. 분사가 아니고. 자, 나를 뭐다? 놀래켰고, 그리고 뭐다? 기쁘게 만들었다는 거지. 자, 둘 다 지금 동사로 쓰였습니다. 동사이고 하고. 자, as I look around, 내가 둘러보는 동안 a sense of pride. 자, 일종의 어떤 자부심이 나를 채웠습니다. 자, to see people from different country. 자, appreciating Korean arts and crafts such as 자, moon jar. 자, 달 항아리와 같은 그 한국의 어떤 예술과 공예를 appreciating, 감상하는 어떤 사람들을 봄으로써 자, 그 어떤 자부심이 이제 밀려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자, see가 지각 동사가 되고 자, people이 목적어. 그래, 목적보가 지금 appreciating 되는 거야. 그래서 지각 동사의 목적보 자리는 to를 못 쓰지. To를 못 쓰지. 그래서 자부심이 나를 채웠다는 건데 이런 사람들을 보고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감상하는 걸 보고 뭐를? 한국의 예술과 그 공예품들을 이제 그래서 영국 그 대형 박물관을 방문한 것이 was indeed 실제로 보다 어떤 여정이었는데 자, through time 어떤 시간과 어떤 대륙을 넘나드는 여정이었습니다.
자, 부모님을 위한 특별한 런던의 하루. 자, 서점 방문과 afternoon tea 체험. 자, 오늘 특별한 날인데, 자, dedicated to my parents. 부모님께 이제 그 dedicate, 뭐 헌신되어진. 그래서 부모님을 위한 특별한 날이라는 거지. 자, 뒤에 목적 없기 때문에 타동사 pp. Dedicated. Dedicating 안 되겠지? 자, decide to 결정하다. 자, drop by도 들르다 뜻이야. 자, 우리는 자, 들르기로 했는데, 자, one of the oldest and most stunning 자, bookstore. 자, 런던에서 가장 오래된 그리고 가장 이제 놀라운 어떤 서점 중에 한 곳에 들르기로 했어. 자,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자, stunning은 감정 분사고 뒤에 bookstore를 수식하고 있지? 여기 stunned에서 pp 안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런던의 이 서점은 뭐로서 유명하냐면 classic, 자, 고전적인 어떤 그 멋짐으로서 이제 유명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고전미로서 유명하다는 거지. 아버지께서는 책을 좋아하셨고 it was a place. 이것은 어떤 장소였는데 he had always wanted to explore. 그가 항상 이제 가고 싶었던 그런 어떤 장소였단 말이야. 자, 가고 싶어 하셨던 거는 과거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썼지. 우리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감정분사. 자, 사람이 감정이고 여기에 ing가 되면 안 돼. disappointing 안 됩니다. 자, 그것이 지어졌는데 에드워드 시대에 지어졌어. 자, 그리고 세 개의 어떤 층이 있는데 나무로 만들어진. 이제 뒤에 목적 없으니까 made. 자, making 안 되겠지. 자, 다음에 자, the best part. 가장 좋았던 점은 was how much natural light flooded in. 자, 얼마나 많은 어떤 자연광이 그 flooded in, 자, 넘쳐났느냐 하는 거야. 자, 그리고 making it even more beautiful. 자, 그것을 훨씬 더 아름답게 만들었다는 거지. 자, 문장이 끝나고 지금 목적어 있기 때문에 타동사 ing가 됐고, 자, 그 다음에 it이 받는 게 뭐냐면, 이 서점을 얻겠지, 서점. 그 다음에 make 목적어 형용사. 그치? 자, 그래서 여기에 일단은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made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make의 목적보 자리에 부사를 쓸 수 없으니까 beautifully 안 되겠지? 자, 이 장소는 아버지에게 천국과 같았습니다. 자, 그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지? 자, with delight, 기쁨으로 as he looks through the shelves. 자, 아버지께서 뭐다? 책장을 이제 보는 동안. 자, 아버지께서는 그 처칠에 자, 전기를 구매하셨지? 자신을 이제 위해서. 자, 그리고 cotton bag. 면 가방을 이제 그 샀다는 거 이제. 근데 이 면 가방을 자, well known, 잘 알려져 있는데 자, 런던 사람들에게 자, for our entire family. 그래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그 cotton bag을 이제 구매를 하셨다는 거야.
자, 만약에 the morning had been for my dad and his book. 자, 그 아침이 그 나의 아버지와 자, 그의 책을 위한 어떤 시간이었다면, 자, 그날의 그 후반부. 원래는 이제 후반부에서 지금 순서 개념에 따라서 latter를 자주 쓰는데, 여기서는 지금 later를 썼어. 좀 특이하게. 나중에 반 이렇게 되겠지? 나중에 늦은 반. 그래서 이 늦은 반에 was about my mom's love. 자, 어머니가 좋아하는 것에 관한 거였어. 자, 뭘 위한? 자, afternoon tea. Afternoon tea에 대한 이제 어머니의 그 사랑에 관한 거였지. 그래서 이제 오후 시간에 이제 어머니를 위한 거였다. 이런 말이야. 됐지? 좀 특이하게 later를 썼다는 거. 자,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tea room에 들어섰을 때, 그치? 자, 분사구문 고칠 줄 알아야 돼. 자, 나는 약간의 어떤 불편함을 느꼈는데, 자, due to the elegant atmosphere. 그래서 우아한 분위기 때문에 조금 불편함을 느꼈어. 자, 그러나 the feeling quickly fade away. 자, 근데 이 감정은 재빨리 사라졌지? Fade away 자동사 개념이기 때문에 수동 안 됩니다. 뭐지? Faded away. 네. 자, 이런 불편한 감정이 사라졌는데 언제 우리가 were presented with 제공을 받을 때, 자, 뭐를? 자, generous pot of tea. 자, generous는 관대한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냐, 뭔가 이제 넉넉한 이 말이겠지? 어? 그 차 양이 이제 좀 푸짐했다 이 말이야. 자, 그것과 그 다음에 3층에 어떤 스탠드를 받았는데, 자, 뭘로 가득 채워져 있는? 맛있는 어떤 그 간식거리로 채워져 있는 3층 어떤 그 스탠드를 받은 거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감정들이 없어졌다는 거야. 자, I used to think. 나는 다음과 같이 생각하곤 했어. 자, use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항상 이제 세 가지로 구별해야 되지. 여기다 줄까? 자, 첫 번째는 use 동사 원형. 자, be동사 없을 때는 뭐뭐 하곤 해. 자, be동사 있을 때는 주어를 본다고 그러는데, 자, 주어가 만약에 사람이면은 be used ing. 뭐뭐에 익숙해지다. 자, 사물 주어일 때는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를 위해 사용되다. 항상 use가 왔을 때는 be동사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판단하셔야 돼. 자, 우리 만약에 be동사가 있을 때는 주어 확인. 사람인지 사물인지에 따라 여기에 to ing가 오는지 동사 원형이 오는지 두 가지를 판단하셔야 돼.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Be동사가 없지. 그래서 내가 that 이하라고 생각했는데, 자, that이 명사절이고, 자, having afternoon tea. 그래서 afternoon tea를 이제 먹는 것이 was expensive, 비싸고 불필요한 어떤 사치라고 생각했어. 자, 그러나 afternoon tea를 즐기는 것이 가족과 함께, 자, 그런 어떤 멋진 우아한 곳에서, 자, 일단 such a 형명.
자, so일 경우에는 so, 형, 어, 명이 돼야지. 자, 두 가지 어순을 비교하시고 여기서는 such a 형명 개념이 맞지? 자, 그런 우아한 장소에서 가족들과 함께 afternoon tea를 즐기는 것이, 자, 주어가 동명사. 자, 주어. 자, made가 동사. 자, 여기서 made는 사역 동사. 자, 목적 보어 자리에 to를 못 쓴다라고 했어. 자, to feel 안 되고. 자, 뭐뭐처럼 느끼게 했는데, 뭔가 기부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만들어줬다는 거지. 자, like 다음 명사 가능하고 unlike 다음 못 쓴다 했어. 자, moreover, 게다가 자, being able to share stories with my family. 가족과 함께 보다 어떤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이, 자, 동명사 주어. 자, 이번에도 made가 동사인데, 자, 이번에 얘가 그냥 오형식으로 쓰인 거야. 자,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 형용사. 자, truly가 여기서 이제 부사가 되고, 그 다음 뒤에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지. 예? 그래서 meaningful이 목적 보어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 부사가 되면 안 되겠지. meaningful 자리에 부사가 되면 안 돼. 그래서 이 경험을 뭐다? 훨씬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줬다라는 거야. 자, 런던에서 뮤지컬 관람과 여행의 감동. Ever since I was in the musical club. 자, 내가 중학교 때 그 뮤지컬 동아리에 있었던 이래로. 자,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이 왔을 때 이렇게 현재 완료를 쓴 거야. 자, 나는 그 뮤지컬을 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 왔지. 자, 나는 이제 신이 났는데, 자, thrilled 감정 분사고. 자, 감정 변하기 때문에 저기 ing를 쓸 수 없어. 자, thrilling 안 되겠지? To watch the original cast version of my favorite musical in hometown of London. 자, 그 고향인 어떤 런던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어떤 뮤지컬의 그 오리지널 cast 버전을 보게 되는 데 대해서 굉장히 신났다는 거지. 자, I could not take my eyes off. 나는 자, 시선을 뗄 수가 없었어. 자, the magical set. 자, 그래서 그 마법 같은 무대 세트와 그다음에 정교한 어떤 의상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지. 자, take one's eyes off of. 그런 거야. 자, 두 명의 어떤 주인공, 여성 배우의 그 강렬한 목소리. 자, 주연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leading 이렇게 쓴 거야. leading. 그러니까 leading ladies. 그치? 자, 특히 이 목소리들이 자, 복수고 그래서 뭐래 왔어? 자, were out of this world. 그래서 거의 이제 이 세상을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환상적이었다 이 말이겠지? 자, 안타깝게도 자, 나의 영어는 자, wasn't good enough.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수식합니다. 그래서 어순이 바뀌면 안 되겠지?
자, enough good 안 돼. 자, 충분히 이제 내 영어가 충분히 이제 그 실력이 높은 게 아니었지. 자, 뭐 할 만큼? To follow some parts of the musical. 그 뮤지컬 어떤 일부를 따라갈 만큼. 그리고 I could always enjoy the laugh with others. 나는 그 항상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 웃는 순간을 즐기지 못했어. 왜냐면 이제 영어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it was still a really great experience. 그것은 여전히 뭐다? 멋진 경험이었습니다. No vacation lasts forever. 어떤 휴가도 뭐다? 영원히 지속되지 못해. 자, 그리고 we eventually had to return to Korea. 우린 결국에 뭐다? 한국에 돌아와야 되지. 돌아오다 했을 때는 return이 자동사에서 여기 전치사 붙었지. 자, 얘가 타동사 할 때는 돌려주다, 반납하다 했어요. 자동사 할 때는 돌아오다. 자, 나는 런던의 여행에서의 모든 그 면들을 즐겼어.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자, What I like most about London. 자, 내가 이제 런던에 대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 was variety. 자, 다양성이었어. 자, from exploring the historical bookstore. 그 역사적으로 이제 뜻깊은 어떤 서점을 방문하는 것에서부터. 자, from A to B. 이때 전치사기 때문에 to가 이렇게 ing를 쓰는 거야. 자, 이 to 다음에 동사 원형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뮤지컬 극장의 어떤 마법을 경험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자, there was something for everyone. 자, 모든 사람들이 뭔가가 있었지. 그래서 가족 내 모든 사람들이 to enjoy 즐길 만한 뭔가가 있었다는 거야. 자, 런던은 자, 실제로보다 capture our hearts, 우리 마음을 사로잡았고, 자, I cannot wait to visit. 자, 나는 방문하는 것을 기다릴 수 없다는 거기 때문에 방문하고 싶어 죽겠다 이 말이겠지? 자, more of London's most interesting places. 자, 런던의 이제 가장 흥미로운 어떤 장소들을 더 많이 방문하고 싶어 죽겠다 이 말이겠지? 자, 여기서 interesting은 지금 감정분사고 사물을 수식하기 때문에 ing. 여기 interested가 되면 안 돼. 됐습니까?